할렐루야. 2월 18일 금요일 묵상 말씀 시간입니다. 하늘의 보화, 밭에 감추인 보화. 예수님께서는 천국을 밭에 감추인 보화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러나 보화를 발견한 후에는 기쁨과 행복, 정말 즐거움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정말 기쁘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다들 인생이 얼마나 귀한지, 하나님을 믿고 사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 그리고 계명을 실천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 얼마나 소중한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보기에 밭이 값없이 보이고 그냥 고생이구나, 땀을 흘릴 수밖에 없는, 어우, 몸서리 친다, 일하는 것은 너무 고통이야, 그렇게 생각하며 살아가기 때문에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그렇게 살아야지만이 보화를 발견할 수 있는데, 그리고 보화를 발견했을 때 어떠한 마음으로 살아야 되는지, 그리고 보화가 무엇인지, 보화를 발견했을 때 목적이 무엇인지 하나하나 다 가르쳐 주셨습니다. 천국은 보화와 같다 했습니다. 보화에 목숨을 걸지 않습니까? 물질에, 돈에 목숨을 걸지 않습니까? 생명보다 더 귀하게 여기는 것이 아마 돈일 것입니다. 그러나 돈보다 더 귀한 것이 바로 생명입니다. 천국은 하늘 천국이 있고 땅의 천국이 있습니다. 육신이 있고 영신이 있듯이, 영이 있고 육이 있듯이, 영혼이 귀한 것처럼 육신이 너무 귀하고, 육신이 귀한 것처럼 영혼이 너무 귀하다는 것입니다. 어제가 귀한 것처럼 오늘이 너무 귀하고, 오늘이 너무 귀하지만 귀하고 또 내일도 너무 귀하고, 너무너무 귀하다는 것입니다. 너무너무 소중하다는 것입니다. 뗄래야 뗄 수가 없습니다. 하나가 되어서 가는 것입니다. 고로 천상천국, 저 하늘천국에 가고 싶다면 이 땅에서 잘 살아야 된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 땅을 천국으로 생각하고 이 땅이 바로 보화다. 천국을 발견해라. 자꾸 고생하고 힘들고 어려우니까 이 지상의 인생이, 내가 지금 살아가는 인생이 보화라는 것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생명이 보화라는 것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눈을 못 뜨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눈을 뜨게 해주러 오셨습니다. 환상을 보게 하고 꿈을 꾸게 하고 영험을 듣게 하고 그거 해주러 오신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보고 있는 이 땅이 천국이다. 이 땅이 너무 귀하고 소중하다. 하나님이 역사를 하신다. 하나님의 발등상이다. 거룩한 곳이다. 그런 마음으로 살아라. 눈을 뜨라. 얘들아, 눈을 떠야지. 계명을 가지고 생명을 사랑하고 생명을 귀하게 여긴다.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을 가지고 물질을 가지고 생명을 귀하게 여긴다. 소중히 여긴다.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 달란트를 하지 않습니까? 달란트가 곧 재능이고 재능이 곧 달란트고 즉 돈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기질, 능력, 그것을 가지고 생명을 귀하게 여긴다. 그것이 바로 보화라는 것입니다. 네가 가지고 있는 것이 그 재능이 보화다, 보화. 보화도 큰 것이 있고 작은 것이 있지 않습니까? 검은 동이 있지 않습니까? 중요한 것은 보화라는 거예요. 다이아몬드가 작을 수가 있고 클 수가 있고, 보석들이 어떻습니까? 크기가 동일하지 않습니다. 차이가 있습니다. 그처럼 재능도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너무너무 소중하다는 것입니다. 눈을 뜨라. 얘야, 눈을 뜨라. 네 자신을 하찮게 여기지 마라. 고생스럽게 산다고 해서, 무지하다고 해서, 능력이 없다고 해서 인생을 원망하지 말라. 보화다, 보화. 보화다. 그래서 예수님은 생명을 정말 귀하게 여기셨습니다. 자신의 생명을 귀하게 여기듯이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자들뿐만 아니라 이방인에게 이르기까지 생명의 존엄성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법이 너에게도 해당이 된다. 무지한 자들은 이 땅을 지옥으로 만들지만 하늘 법은 너를 정말 살리고 영생의 길로 인도하며 너를 사랑하신단다 가르쳐 주셨습니다. 깨워주셨습니다. 누가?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사명을 밝힐 때는 밝히시고 숨길 때는 숨기시면서 하나님의 천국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 땅에서 잘 살아야 된다. 이 땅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정말 귀한 삶을 살아야 한다. 하나님의 뜻을 정말 귀하게 여기고 생명을 소중히 여기고 살아야 된다 말씀하셨습니다. 결국 어때요? 그 진리가, 그 말씀이 진리였습니다. 맞죠? 예수님께서 전하신 그 말씀은 바로 진리였습니다. 영원히 영원히 존재하는 말씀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왔지. 그리고 앞으로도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감동받았다면, 여러분이 감동받았다면 감동받지 않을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감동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내가, 나 자신이 감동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감동받지 않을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눈을 뜨게 해주지 못하니까, 어렵게 가르치니까. 여러분, 이번 주는 눈을 떴습니다. 아, 밭에 감추인 보화. 밭에 감추인 보화였구나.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은혜스럽게 감동스럽게 감동을 받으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늘의 보화, 저 먼 미래가 아니라 여러분, 현실에서 눈을 뜨시고 귀한 삶을, 아주 소중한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번 주 말씀은 밭에 감추인 보화였습니다. 눈을 떴습니다. 우리는 그 보화를 발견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보화이시듯이 제자들이 보화라고 정말 귀하게 귀하게 소중히 여기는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각 재능, 가지고 있는 그 재능, 그 하나님께서 주신 그 능력 다 보화들입니다. 너무 귀하고 소중한 보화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도 귀한 삶을 살길 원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리고 어렵고 힘든 자들을 기도하며, 그리고 포기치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꼭 자신의 길을 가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부인하며 살아가고 있고, 인생을 저주하면서 살아가고, 이 땅을 저주하고 국가를 저주하고 이 세계를, 지구를 저주하는 사람들도 많을 것입니다. 그러나 저희들의 생각은 달라졌습니다. 아무리 힘든 인생이고 불평불만할 수밖에 없고 억울한 일이 생긴다 할지라도 이 땅은 하나님의 땅이요 천국이요 정말 귀하고 소중한 땅이요 우리의 인생이라는 것을 시인합니다. 시인하는 자들은 구원에 이르리라. 하나님 믿고 살아가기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